자, 44번 문제 봅시다. 자, 수열이 지금 대소관계로 놓여 있는 거니까 샌드위치 쓰면 될 것 같네. 자, 가면은 지금 요 중앙에 있는 AN을 갖다가 요렇게 이쁜 모델로 만들어 줘야겠죠. 그러면 일단은 뭐부터? 시그마부터 붙이자. 시그마부터 한 스텝 한 스텝 해나갑시다. 자, 2분의 n은 AN은 2분의 n 플러스 1인데 이제 시그마부터 취할게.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그럼 2분의 k 되겠죠. 이것도 시그마 치면 되잖아요. 그냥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ak로 바꾸면 되고, 얘도 시그마 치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2분의 k 플러스 1 되겠네. 자, 얘를 이렇게 하는 건 조금 간지가 안 살죠. 뭐냐면 1 집어넣으면 2분의 1 a1, 1 집어넣으면 얼마 되는 2분의 2 될 거고, 2 집어넣으면은 2분의 2 a2 2분의 3 되고, 딱딱딱딱 해서 여기서 이제 뭐 어디까지? n까지죠. 그럼 n 집어넣으면 2분의 n an 2분의 n 플러스 1에서 여기서 뭐냐, 부등식 이렇게 해서 얘 구해서 맞잖아요. 이거 구하지, 초항 더하기 말항에다가 2로 나누어서 뭐 항의 개수에서 얘 구하고, 얘는 어떻게 한다? 시그마로 구현해주고, 얘는 또다시 초항 더하기 말항에서 구하고, 얘를 갖다가 줄여 적은 게 이거잖아. 기호화 시킨 게. 그러니까 이렇게 작업을 할 필요가 없죠. 그냥 얘를 바로 시그마 박으면 되잖아. 그래서 뭐 시그마 공식 써버리면 되는 거니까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복습 차원에서 2분의 1 프론트 빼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k 되니까 이거 자연수의 합이잖아. 그러면 2분의 1배에 2분의 n, n 플러스 1 될 거고, 얘는 고정 fix. 그리고 얘는 보자. 얘는 이렇게 해야 되겠네. 얘는 요쪽에 닫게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분의 1 프론트로 빼면 k 플러스 1 되겠죠. 그러면 2분의 1배에 시그마 요렇게도 가고 요렇게도 갈 거 아니야. 그럼 프론트에 거 가는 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n, n 플러스 1 될 거고, 뒤쪽에 가는 거는 1이 n번 있는 거니까 그냥 플러스 n 되겠죠. 그럼 얘는 2분의 1배에 2분의 n, n 플러스 1 통분 플러스 2n 요렇게 바뀔 거고, 가면 답이 나오죠. 그러면 2분의 1배에 2분의 n, n 플러스 3 되겠네. 자, 요까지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내가 구한 지금 이 값을 갖다가 뭐 해야 되냐, 역수 취해야 되죠. 그럼 역수 취할게. 얘들이 전부 양수니까 양수에서 역수 취하면 아가리가 바뀌잖아. 아가리가 뒤집어지는 건데 그 얘와 얘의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는 거니까 그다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분의 1은 얘가 이쪽에 오는 거예요. 4분의 그냥 풀어버릴까? n제곱 플러스 n. 왜냐면 이 꼬라지 보니까 얘를 나눠야 되는 거니까 그냥 최고차항 비교하겠다, 맞죠? 4분의 n제곱 플러스 3n 될 거고, 여기다가 n제곱 마이너스 n을 갖다가 동시다발, 잠깐만. 어휴, 큰일 날 뻔했네. 어이, 미쳐갖고, 씨. 얘가 역수를 취하면 얘들도 역수가 되면서, 맞죠? 아가리가 뒤집어지는 거니까 얘와 얘가 바뀌면서 역수까지도 안 취해야 되는데 역수를 안 취하고 있었네, 쌤이. 수래 취했나? 그러면 n제곱 플러스 n분의 4 될 거고, n제곱 플러스 3n분의 4 될 거고, 이제 여기다가 얘를 곱하겠죠. 그냥 덧방 씌우자. 그럼 n제곱 마이너스 n, n제곱 마이너스 n, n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될 거고, 여기에다 마지막으로 뭘 씌운다? limit 씌우면 되죠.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이래 버리면 뭐가 붙는다? 등호가 붙죠. 근데 이 상황에서 친구들아 보이잖아. 수렴값이 똑같잖아. 요놈들. 요거 수렴값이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비교해 보니까 얼마가 나와? 넘버 4. 얘도 마찬가지죠. 얘도 이거의 값을 최고차항의 계수를 비교해 보니까 얼마 나와? 4 나오죠. 4 이상 4 이하. 그럼 얘는 얼마다? 답은 4. 얘가 44번 답은 4. 라임 죽이네. 4가 답이겠습니다.